유튜브 수익으로 동물원을 다녀왔습니다. 동영상 수 백 개, 운영기간 약 이 년, 이천십구 년, 이천이십 년 꾸준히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. 하루에 영 점 일 달러에서 영 점 육 달러 정도 수익이 발생합니다. 한 달 약 칠 달러의 수익을 발생시켰습니다. 노잼 채널로 기준 이 년 영상 백 개 수익 창출 되었습니다. 좋아요가 한두 개라서 좋아요 항상 부탁드립니다. 재생 목록은 내 채널에 관심 있는 분이 방문해 주셨기에 대표 영상을 볼 수 있도록 인기 영상을 제가 선택해서 올려줍니다. 선택해서 올리는 이유는 제 의도와 채널의 성격이 다른 떡상 영상을 거르기 위함입니다. 주로 많이 올리는 영상 위주로 올려줍니다. 즉 영상 빈도 위주로 올려줍니다. 그리고 관심 있는 분이라면 업로드한 최신 영상을 보고 싶을 것이기에 제일 마지막에 위치함으로써 저의 재생 목록들을 홍보할 수 있게 됩니다. 최근에 보니 팔 분 이상 영상의 경우 광고의 게재수도 많고 수익 창출에 큰 영향을 주는 것 같아 타 채널들을 보면 의도적으로 팔 분 십 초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이 많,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의 앞으로의 영상을 팔 분 이상 영상으로 업로드하고 수익 비교 드리겠습니다. 요약! 유튜브 수익 내서 동물원 열차 천 원 세 명, 삼각김밥 세 개, 총 육천 원 flex하고 왔다.
아, 쥐가, 엄마!
쥐가, 쥐가, 쥐가 자꾸 참새 있는데 참새를 쫓아다녀.
엄마, 쥐, 쥐가 여기, 여, 여기 구멍으로 들어간다. 엄마! 하늘가 왜 더러워?
고양아, 냐옹 냐옹.
올려줘!
알았어.
빨리!
어, 안녕. 그래 그래. 인사하는 거야? 어, 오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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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. 새해 복 많이 받고. 그래 그래. 어야 그래. 그래 그래 그래. 그만 절해 그만 절해. 두 번 절하는 거 아니야.
어머, 어, 웃기다. 머리가 막 가발처럼 넘어가네.
엄마 자꾸 귀여워.
응, 너무 귀엽다.
똥 쌌나봐. 엄마 귀엽지?
나 날개에 붙어있는 거 봐봐. 몸처럼 생겼지.
있다 있다.
보글보글보글.
음.
이것도
그래, 재밌다.
애, 애들도 먹어. 응. 하지만 뭐지?
약간 떡볶이 맛이야.
응. 일부러 물을 좀 흔든 건가?
있지?
볶음밥은 샘이 백 퍼센트 못 먹겠다. 샘이 주먹밥 먹어야 돼. 샘이나 주먹밥 이거 먹어.
음.
볶음밥 매우니까. 이 양념에다 볶아서.
볶음밥이 매워?
이 양념에다가 볶는 거라서 많이 매울 거야. 샘이 주먹밥밖에 못 먹어.
엄마 아빠 매워.
먹지 않는 게 강정이 들어있어. 고구마를 딱 하나하나 한 개만 넣나 보구나. 고구마 없네.
어, 엄청 많아. <clears throat> 엄청 많죠.
나 고구마 넣었어. 맛있더라. 하나 넣나 봐.
어, 난 여기 고구마랑 감자밖에 없던데.
뭐야?
아, 뜨거.
막걸리 먹으면 딱이다. 달달하네. 아, 뜨거워. 아, 뭐 당근이야?
응.
감, 감자인 줄.
어.
엄마,
당근, 당근 같은데? 아닌가?
당근이야, 당근.
엄마, 엄마 매운 거 먹으면 안 돼.
왜? 무슨 다른 거지? 그냥 해요. 그냥 그 허리는 그 가마솥에다가 닭볶음
엄마 맛있다.
갖고 싶어? 알았어. <laughs> 갖고 싶은 거지? 어, 응, 그래, 지금도 빠졌어. 이건 뭐야?